네, 안녕하세요. 땅 작업하는 남자 장PD입니다. 네, 물건번호 568번 오늘의 물건 소개하겠습니다. 네, 위치는요, 제천시 백운면 운학리에 소재했습니다. 네, 용도지역은 생산관리지역의 토지 되겠습니다. 네, 토지의 총 면적은 1353제곱미터 3132평 되겠습니다. 네, 지목은 전으로 되어져 있습니다. 토지의 방향은 운학천을 바라보면 전망 좋은 남서향 되겠습니다. 네, 수도는 도로변으로 상수도 지나가 있습니다. 주변 환경과 접근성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해발 1000고지 이상 되는 백운산에서 내려오는 마르지 않고 흐르는 운학천 계곡이 내 토지와 160여 미터 접하고 있는 네모 반듯한 토지 되겠습니다. 운학리는 물 맑고 공기 좋고 인심까지도 좋은 뭐 하나 흠잡을 곳 없는 곳 되겠습니다. 네, 용도를 다양하게 쓸 수 있는 토지이며 접근성까지도 너무나 좋은 오늘의 물건입니다. 네, 지적 모양 확인하시겠습니다. 노란색 화살표 방향의 지적이 매매 물건의 지적 모양입니다. 네, 화살표의 방향은 포장된 진입 도로의 모습 되겠습니다. 네, 백운산에서 내려오는 운학천이 내 토지와 160여 미터 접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운학천을 바라보면 향 좋고 전망 좋은 남서향의 방향 되겠습니다. 잠시 항공 영상 보시고 곧 현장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현장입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요, 제천시 백운면 운학리라는 곳에 소재한 토지 되겠습니다. 토지가 반듯하고 그 다음에 면적이 3000평 이상 되는 용도 다양한 토지 되겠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내 토지 160여 미터를 접하고 1100고지 이상 되는 백운산에서 내려오는 이 백운산 물줄기가, 지금 이 보여지는 물줄기가 내 토지 160여 미터를 접하고 있다. 그래서 상당한 장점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야영장이라든지 뭐 캠핑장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앞쪽, 그 다음에 들어오는 입구 쪽에 보시면 뭐 펜션이라든지 그 다음에 캠핑장 이런 게 몇 개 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도 이제 상류 쪽에 속하거든요. 그러니까 아래쪽으로 펜션이라든지 캠핑장이 몇 개 있는데 여기는 제일 상류, 그만큼 물이 맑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그 위치 되겠습니다.
직접 와서 보시면 땅 모양 반듯하고 제가 지적에서도 설명드렸듯이 네모 반듯한 토지예요. 자, 지금 보시면 광활하죠. 토지의 정확한 면적은 3132평 되겠습니다. 주변 환경 좋고 뭐 혐오시설, 그러니까 뭐 소음과 환경에 관한 위해 요소가 전혀 없는 그런 토지 되겠습니다. 자, 토지를 좀 이제 밟아 보겠습니다. 포장도로가 이렇게 접하고 있고, 지금 요 왼쪽은 글램핑장 되겠습니다. 글램핑으로 지금 이용하고 계시고, 지금 보시면 그 상수도가 도로 쪽으로 지나갔기 때문에 필요하다 그러면 뭐 지하수 굳이 안 파도 되고 상수도 연결해서 쓰셔도 되는 그런 부분 되겠습니다. 마을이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들어오다 보면 마을 이제 중간중간에 가구수들이 있는데 대부분 뭐 원주민보다는, 원주민은 이제 좀 올라가면 원주민들이 계시는데 요즘 뭐 시골 가시면 아시겠지만 접근성 좋고 서울 수도권에서 멀지 않은 거리다라고 하면 꽤 많이 이쪽으로 집을 짓고 또는 집을 사셔서 주말농장이나 별장으로 쓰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이 계시기 때문에 기존의 원주민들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시골 들어가게 되면 거의 요즘에는 외집분들이 더 많은, 확률적으로 보면 외집분들이 더 많은 그런 곳 되겠습니다. 지금 비가 와서 약간 물이 고여 있는데요. 이런 거는 뭐 참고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기존에 큰 대농했던 토지인데 지금은 이제 다른 작물 하려고 이렇게 하우스 뿔대 작은 뿔대를 해 놓았습니다. 어쨌든 매매하게 되면 이런 조건들은 협의해서 충분히 채워줄 수 있는 부분 되니까 이런 부분들은 크게 신경 안 쓰셔도 되고요. 전체적인 면적 3132평이 매매가가 7억 되겠습니다. 그러면 20만원 초반대인데, 여기 지금 물끼고 작은 토지들 같은 경우는 제가 이 위에 여기에서도 뭐 한 2km, 3km 정도 올라가서도 평당 40에서 한 50만원 정도까지도 거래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런 거에 비하면 가격 상당히 저렴하다. 정말 저렴하게 나온 토지예요. 이렇게 접근성 좋고 포장도로 접하고 상수도 토지 지나가고 그 다음에 뭐 전기통신 아무런 문제 없이 쓸 수 있고 내 토지와 160여 미터 접하고 있는 이런 물 맑은 백운산에서 내려오는 이 물 맑은 그런 곳 20만원대 없죠. 정말 없습니다. 예, 주변 환경 좋고 그 다음에 주변들 보면 거주하시는 분들 상당히 인심 좋고 정말 뭐 하나 흠잡을 곳 없이 그 다음에 용도 다양하게 쓸 수 있는 그런 오늘의 토지 되겠습니다. 예, 서울 수도권에서도 접근성이 좋은 곳이고요. 여기에서 백운면 행정복지센터까지는 자동차로 약 15분 정도 소요되겠고요. 원주 신림 IC에서 이곳까지는 약 20여 분 소요되는 상당히 접근성 좋은 곳 되겠습니다.
아니면은 그 동충주 쪽으로 오셔도 되고요. 감곡에서 내리셔서 국도를 타고 오셔도 되고, 어쨌든 서울 수도권에서 서울 기준으로 했을 때 1시간 반 정도 넉넉하게 1시간 반 정도 잡으면 오늘 이 토지까지도 올 수 있는 접근성까지도 좋은 곳 되겠습니다. 자, 흙질 좋죠. 토지 모양 네모 반듯하죠. 천고지 이상 되는 백운산에서 내려오는 이 물 맑은 계곡이 내 토지와 160여 미터 접하고 있죠. 그리고 도로 쪽으로 상수도 지나갔죠. 전기통신 들어오는데 아무런 문제 없습니다. 너무 좋잖아요. 그리고 가격 저렴하고 쉽게 만나볼 수 없는 토지입니다. 저희가 토지의 면적이 크기 때문에 가격을 상당히 많이 지금 내려놓은 부분 되겠습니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접하고 있는, 이런 계곡 접하고 있는 토지가 뭐 200평이다. 그러면은 평당 못해도 40만원은 달라 그러죠. 예, 최소 40은 달라 그럴 겁니다. 근데 우리 토지 지금 20만원 초반대 나온 정말 급매로 나온 토지입니다. 토지는 직접 와서 발품 좀 파셔야 되고 밟아 보셔야 됩니다. 부동산과 하루 전에 약속하시고 직접 현장에 오시면 네, 부동산에서 나오실 겁니다. 그러면 충분한 브리핑 받으시고 그 다음에 주변도 한번 이렇게 돌아보시고 밟아보시고 하면 정말 나 한번 이곳에 한번 와서 살아보고 싶다 할 정도로 환경 상당히 좋은 곳입니다. 네, 그렇게 부동산과 약속하시고 현장에서 뵙는 걸로 하시면 될 것 같고, 저는 여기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영상 시청 감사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오늘의 물건 정리하겠습니다. 네, 위치는요, 충청북도 제천시 백운면 운학리에 소재한 토지 되겠습니다. 네, 지목은 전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용도지역은 생산관리지역 되겠습니다. 토지의 총 면적은 1353제곱미터 3132평 되겠습니다. 네, 수도는 도로변으로 상수도 지나갔습니다. 주변 환경과 접근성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해발 1000고지 이상 되는 백운산에서 내려오는 마르지 않고 흐르는 운학천 계곡이 내 토지와 160여 미터 접하고 있는 네모 반듯한 토지 되겠습니다. 네, 운학리는 물 맑고 공기 좋고 인심까지도 좋은 뭐 하나 흠잡을 곳 없는 곳 되겠습니다. 네, 용도를 다양하게 쓸 수 있는 토지이며 접근성까지도 너무나 좋은 오늘의 물건입니다. 네, 마지막으로 본 물건의 매매가는요, 급급매인 평당 22만원 되겠습니다. 곧 새로운 내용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버튼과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면 더 좋은 물건으로 보답드리겠습니다. 네, 영상 시청 감사드립니다.